흠뻑 빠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쭉 한번 데미스 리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이제는 르르땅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르르님한테 너무 많은 분들께서 이제 궁금한 점을 예, Q&A 한다고 했더니 남겨주셨거든요. 그래서 쪽지들 중에서 몇 개를 직접 골랐어요.
음, 뭐지, 뭐지?
한 세 개 정도는 제가 좀 건, 건네드릴게요.
아, 네네네.
네. 우리 또 엔젤님께서 직접 예 한번 아,
네.
네.
질문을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르, 어, 르르님의 한번 대답을 들어볼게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 이거 재밌겠는데? 르르님, 오늘의 TMI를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궁금합니다.
혹시, 네, 혹시 쓰신 분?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아, 오늘의 TMI.
앞에 계세요, 앞에.
저는 오늘 이제 요 방송을 하기 전에 붕어빵을 먹었는데요. 올해 겨울 처음 붕어빵이었는데, 당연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팥붕파기 때문에 붕어빵을 먹었습니다.
아 붕어빵을 먹었다라는 아, 정보를 전달해 주셨습니다.
네, 질문 주신 분께는 간단한 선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다시 한번 감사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한번 읽어볼까요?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르르땅이 잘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은 데미스 리본의 캐릭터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오.
음, 어, 이거 궁금하긴 해요.
오.
따라한다라는 게 이제 뭐 이렇게 방송에서 뭐 코스프레나 대사 같은 거 다 이렇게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겠죠?
그쵸. 그쵸.
네.
그렇죠.
저는 그러면은 음,
네.
릴파는 정했어.
아무래도 좀 팬 아트도 좀 많이 그려졌던 오딘이 좀 재밌지 않을까 따라할 수 있지 않을까?
오.
약간 츤데레 느낌 좀 살려서?
어.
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딘이랑 오프네랑.
예.
<laughs> 이렇게 릴파랑 르르땅이랑 해가지고 한번 어, 나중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여러분 기대되죠? 기대할게요.
음.
네. 자, 이어서 그러면 다음 질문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르르땅, 오늘 행사에서 기대되는 점 있을까? 주존사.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아, 강한 애정을 또 어필해줬어요.
누가 쓰셨어요?
아, 오늘 행사 일단은 뭐 당연히 2세패 이후로 이제 여러분들 모습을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잖아요.
있을까요? 아, 저쪽에.
그래서 여러분들 보는 게 저는 제일 기대됐어요. 지금도 약간 더워지는데?
네. 아, 왜, 왜, 왜 가슴 떨려요?
아, 심장이 좀 아프네요. 네, 아파와요, 아파와요.
미치겠다.
네.
아, 정말 아,
뭐라고요?
아이고, 긴장이
아 미치겠다.
아, 그쵸, 그쵸, 그쵸. 깜짝 놀랐어요.
네네네.
네.
아, 저도 진짜 사실 이제 이파리 분들 만나는 게 너무너무 기대되는데 우리 르르님은 어떠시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다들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또 이렇게 어, 풍족하게 <laughs> 즐겁게 행사를 또 진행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이어지는 질문이 바로 이 부분하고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아, 오늘 지스타에 온 주폭도들에게 한마디 남겨주신다면요? 라고 써주셨습니다. 써주신 분도 있을까요?
어, 음. 일단은 어, 주폭도분들 말고도 우리 파리분들 다 많이 와주셨을 텐데 일단은 어, 추운 오늘 진짜 춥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추운데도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 이 다들 팬분들 다들 사랑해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지금 어, 주존사가 지금 떠 있어요. 아예 떠 있고 예, 보여주고 계시고 자, 아, 아, 근데 선물 드렸나요?
맞아요. 예.
선물 드렸어요?
아, 혹시 질문하실 분 계실까요? 요거 남겨주신 분.
마지막 한마디 부탁합니다. 라고 남겨주신 분. 안 계세요? 어, 안 계시면 다음 질문.
네.
아, 요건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되겠는데, 사실 이제 데미스 리본과 관련된 거네요.
음.
데미스 리본을 직접 이렇게 시연을 해본 르르땅의 마음을 좀 알고 싶대요. 가장 매력적인 데미스 리본의 요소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정말 센스 있는 질문이에요.
잘한다. 아, 너무 잘해요.
잘하십니다. 네.
음.
뭘까요?
저는 데미스 리본 하면서 일단은 비주얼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캐릭터 비주얼들이 너무 다 예쁘고 화려해서 진짜 너무 보는 재미가 있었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스킬 이펙트가 엄청 예쁘고 화려하더라고요.
음. 어, 맞아, 맞아. 네.
그냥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너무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게임이 아닌가.
음.
저는 너무 재밌겠습니다.
맞습니다.
아주 추천.
어, 비주얼, 비주얼적인 부분.
같이 즐깁시다!
네.
자, 혹시 질문 주신 분 계신가요? 와!
바로 앞에 있었어요.
아, 그 르르땅 머리 하신 분. 같이 친구랑.
네.
<laughs> 아, 친구랑 같이 하니까 재밌겠다, 그쵸?
야.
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빨리 영업하라고요.
아.
<laughs> 자, 이렇게 한번 Q&A까지 해봤고, 아, 끝이 아니에요.